상엽이가 좀 상희하고 좀 친해요?
아, 저 진짜, 형 진짜로.
우리 상희. 아, 전 형제였어요. 드라마에서.
드라마에서 형제였고.
아, 그랬나?
오늘 형 본다고 해갖고 그때 머리 느낌 내려고 약간 5대5 느낌 형 내려고. 형 여기서 너무 고통받는 것 같아요.
너도 살짝 묻었어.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
야, 너네 뭐 그 묘한 브로맨스가 있다.
오빠, 나 그거 하나 알아? 상엽 오빠는 모두 남자들을 챙기고 여자들은 안 챙긴다?
너 좀 삐졌구나 또.
내가 잘할게. 너 무서워요.
보현이가 분위기 너무 무섭대.
유재석 꽃 말고 이상엽 꽃이 피었습니다. 유재석 꽃 말고 이상엽 꽃이 피었습니다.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.
와, 둘이 뭐 잘 어울린다.
야, 보현이가.
아, 뭐야?
둘이 뭐 잘 어울린다.
야,
아, 뭐야? 야, 왜 나 심쿵해?
남자 여자 안 가려요.
야, 이거 뭐야, 얘. 얘 뭐야?